안녕하세요. 지금 얼골 1 사냥 시작하기 전이고요. 기타 타임은 이런 거 있고 1억 858만 원 있고요. 소비창은 치즈랑 팥빙수 사용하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장비템 비워놨고요. 사냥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상당히 피로도가 상당히 높죠. 그래 센 거 잡으면. 어? 아, 황갑충 떴고요. 황갑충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? 1상이네요? 나쁘지 않은데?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얼골2를 7시간 반을 돌았습니다. 지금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게 지금 이제 치즈랑 팥빙수가 이게 11월 16일까지라서 이거 2000개를 소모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이 엄청 많지는 않으니까 이것 때문에 얼골을 그냥 여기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. 7시간 반 정산입니다. 1억 1140만원 있고요. 잡템 이만큼 있고 뭐 원석도 좀 있고요. 장비템은 이 정도 먹었고 황갑충 1상 떴습니다. 1상은 950만원입니다. 그리고 엘릭서 6개 먹었고요. 나머지는 별거 없습니다. 템 다 팔겠습니다. 네, 기타템이랑 장비템 다 팔았고요. 1억 1375만원 있습니다. 결과 요약 빠르게 하겠습니다. 시작 메소 1억 858만, 끝나고 1억 1375만이 됐고요. 물약값 170만원 정도 썼고요. 이제 원석 같은 거 득템 이런 거 했고 황갑충 1상이 950만이에요. 그래가지고 득템은 972만. 순수익은 사냥 끝난 메소 득템 더하고 물약값 빼고요. 시작 메소 빼면 1319만이 나옵니다. 7시간 30분 정산이고요. 이번에는 좀 짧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. 이제 다음 사냥에서는 제가 치즈 1900개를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파이렛 사냥 들어가겠습니다. 파이렛은 좀 훨씬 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